안녕하세요, 이모입니다. 오늘은 삼성페이에서 친구 추천 이벤트 5,000원 즉시 받을 수 있는 좋은 이벤트 여러분들께 소개드립니다. 이렇게 5,000원까지 지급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지금 좋은 기회니까 다들 삼성페이 갤럭시 쓰시는데 삼성페이 아직 안 쓰신 분들 저 포함해서 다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떻게 하는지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페이 설치하러 가기 클릭하시고요. 실행 추가하시고 결제 카드나 계좌는 무조건 등록을 해줘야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결제 카드 추가하고요. 카드 등록이 끝났고요. 여기 오른쪽 하단 메뉴 클릭 쭉 내려서 이벤트 제일 상단에 있는 갤럭시 폴더블 런칭 기념 삼성페이 추천 이벤트 클릭하시면 되고요. 이벤트 기간은 8월 31일까지고 추천을 하면은 추천인 또 가입자 모두에게 5,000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댓글에 추천 코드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되고요. 여기다가 제가 댓글을 남겨놓을게요. 입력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면 즉시 5,000원 상품권이 쿠폰함에 들어와 있습니다. 계정 한 개당 한 명만 추천 가능하기 때문에 댓글로 서로 품앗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가입하실 때 5,000원, 그리고 품앗이 하시면서 또 받으시면 5,000원, 총 10,000원 받을 수 있는 좋은 이벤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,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